한 발 주고. 바깥다 차지 말고 이거 바로 차야겠다, 맞지? 뒤차기? 아니, 그래서 한 발 주고 차게. 아, 좀 낮았어?
어, 여기 때렸어. 여기 때렸어. 여기 때려. 명중률이 안 좋구만 이거. 무섭다 형. 점점 무서워져. 명중률 안 좋으면은.
좀만 더 뒤로 가줘. 발 바꿔줘. 좀만 뒤로 가줘. 아우! 아우! 형 괜찮아?
아, 씨. 너 죽일라고 씨.
아, 미안해, 미안해.
와,
괜찮아?
아,
아, 나 이것 때문에 밀렸어. 뛰어. 뛰어면 형 좀 앞으로 와줘. 좀 세게 찾게.
어.
내가 이상하다. 아, 참 막 한 번만 쏘리. 각이 내가 오른발이 아니라 형이 바꿔 잡아주는 게 좋아. 좀만 낮게. 우와! 우와! 괜찮아. 괜찮아. 진짜 미안해. 괜찮아. 아, 형 진짜 미안해. 아, 쏘리, 쏘리. 형 쳤지 이렇게. 밟히는 느낌 딱 났어. 아, 진짜 미안해. Subscribe me.